생겼죠? 네! 노래만 하시면 힘드실까봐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요즘 많이 바쁘시죠?
네, 여기저기 정말 많이 불러주셔서.
정말 여기 근데 저 언니한테 내가 직접 주는 것보다 저분한테 정말 가문의 영광되라고 제가 허각 씨만 기다렸어요. 저 사람이 미쳤나봐 저. <laughs> 우리 허각 씨가 선물을 직접 하나. 예. 아, 고마워. 나는 또 껴안자고 할까봐 내가 또 <laughs> 고마워, 악수로 끝내줘서. 요즘 정말 섭외 1순위입니다. 우리 대학교 축제에서 정말 너무나 바쁘신데 방송도 너무나 많이 하시고 진짜 요즘도 우리 허각 씨 이후로 굉장히 이런 프로그램 많이 생겼잖아요. CCK 이후로 또 방송에서 많이 하는데 지금 새로 나오는 사람들 중에 나오기에 좀 도전할 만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네.
뭐 방송 얘기하기 좀 어렵지만
나오시는 분들 다 너무 잘하셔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새 이태원 씨를 응원하고 있어요.
너무 잘하셔서 이태권 씨를, 솔직히 생각해서 이태권 씨랑 좀 외모가 비슷하다는 생각은 안 했어요.
아니에요. 허각현 씨 잘생겼어요.
아니, 훨씬 더 잘생겼죠. 알았어, 알았어.
네.
기절하지 말고, 여기 언니 기절하려고 그래. 훨씬 더 잘생겼어요. 멋있다. 예, 알겠습니다. 여자친구 있으세요? <laughs> 없대, 없대.
노코멘트.
진정하고. 아, 오늘 우리 허각 씨가 노래 선물을 좀 많이 준비하셨어요. 아마 여러분들이 허각 씨 사랑합니까?
네.
정말 사랑합니까? 나 이 정도로 했어요. <laughs> 자, 그럼 우리 허각 씨 두 번째 노래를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허각 씨 두 번째 무대 출발!